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제약 중에 방황하고 고통하던 우리를 한없는 자비와 긍휼로 구원하여 몸된 교회로 불러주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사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게 해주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을 나타내는 거룩한 도구인 줄 믿습니다. 몸된 교회의 모든 성도들마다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변화받고 성숙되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루고자 하시는 선한 뜻을 이루어 나가게 하여 주소서. 무엇보다도 전 성도가 성령 충만하여 그리스도의 사랑과 섬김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하옵시고 서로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고 존중하며 사랑 안에서 용납하여 하나님의 일을 다툼 없이 이루게 하소서. 비판하고 정죄하는 일을 버리고 격려하며 서로 주고 서로 붙들어주며 형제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사랑과 헌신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버림받고 외면당하고 헐벗고 굶주리는 이웃들을 찾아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사랑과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게 하옵소서. 세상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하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열심의 특심을 품고 주를 섬기며 이웃을 돌아보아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세우신 교회, 아버지께서 택하신 백성들의 모든 믿음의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와 편지되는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과 주께서 피로 값주신 교회들의 그 예수님의 사랑과 선행을 통하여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옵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날마다 모여드는 복된 교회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을 늘 사랑으로 대하며 또한 아름다운 믿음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늘 옆에서 많은 교우들이 함께 세워져가며 격려해가며 먼저 된 성도로서 본을 보여가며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공동체 교회를 이루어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